그 다음은 이것도 계속해서는 WWDC에서 나오는 폴아웃인데 <laughs> 이번에 iOS 14에 들어간 보안 기능 중 하나가 클립보드를 접근할 때 사용자한테 알리는 게 들어갔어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그 카톡에서 메시지를 뭐 복사를 해서 내가 뭐 딴 앱에다 붙인다. 그러면은 이 앱이 카카오톡에서 복사하신 그 클립보드 내용을 그냥 거기서 붙여넣습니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위에 팝업이 살짝 떠요. 근데 그것 때문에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는 앱들이 몇 개가 있는데, 하나는 틱톡이에요. 틱톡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댓글창이나 이런 거에 키를 칠 때마다 계속해서 한 3, 4, 이제 서너 번 이제 키를 뭐 이렇게 타이핑을 할 때마다 계속해서 클립보드에 접근했습니다. 클립보드에 접근했습니다. 알림이 계속 떠서 한바탕 난리가 났었죠. 제가 그거 트윗한 게, 제가 그거를 이제 그냥 트윗으로 이제 트위터에다가 이제 소식을 전했었는데, 그거를 제가 그 리트윗이 엄청나게 났어요. <laughs> 얼마나 났니? 그 트윗 제가 3,400회 넘게 리트윗이 됐는데, 그러면서 이제 틱톡에서 저희가 이거 버그고요. 저희가 곧바로 이거 픽스를 할게요. 이거 이 기능 없앨게요. 이게 뭐 얘네들 말로는 이게 뭐 스팸 방지를 위한 기능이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. 뭐 이게 정확하게 어떤 방식으로 뭐 스팸 방지를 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, 근데 이게 사실 뭐 이거 외에도 뭐 링크드인도 비슷한 게 걸려서 링크드인도 곧 픽스를 하겠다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.
예.
근데 이게 뭐 얘기를 들어보면은 사실 앱들이 이렇게 클립보드에 접근하는 게 사실은 생각보다 꽤 자주 있는 일이긴 해요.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웹브라우저 같은 경우, 이제 뭐 웹브라우저나 아니면 그런 앱들 같은 경우는 URL scheme, 이게 URL을 감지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사파리 같은 경우 보면은 URL을 복사한 채로 주소창에 가지고 가서 그 복사 이제 붙여넣기 메뉴를 열면은 알아서 붙여넣고 가기라는 그런 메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붙여넣고 바로 붙여넣으면서 바로 이제 그 페이지로 이동하는 그런 기능이 있는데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게 뭐 애플이야 당연히 지네 퍼스트 파티니까 좀 자기네들만의 API로 그걸 구현할 방법이 있을 텐데, 이런 다른 애들 같은 경우는 서드 파티 같은 경우는 이거를 하려면은 결국 클립보드 내용을 미리 접근을 해야 먼저 사용자한테 기능을 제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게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iOS 14에서 이거 이렇게 한 이유가 사실 애플이 이번 iOS 14와 함께 새로운 이제 그런 클립보드 관련 API가 나와서 정확하게 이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API를 선보였다고 하더라고요. 이번 iOS 14에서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이 API를 쓰시면 이렇게 이런 알림이 안 뜬다고 합니다. 그 새로운 API를 쓰면은 기술 뭐 이제 기술적인 그리고 기능적인 이유로 클립보드 내용에 접근을 한 거고, 그 다음에 아마 그 API를 쓰면은 이제 클립보드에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데이터 타입에 좀 제한이 생기나 봐요. 예를 들면은 뭐 아마 뭐 예를 들면 뭐 텍스트 <clears throat> rich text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그냥 텍스트만 plain text로 가져온다든지 뭐 이런 제한점이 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그 API 이름이 당장 지금 생각이 안 나네요. 잠깐만요.
음,
그래서
기존의 API는 UI pasteboard라고 그거에 접근하면 무조건 뜨는 거고요.
하여튼 그래서 이 API를 사용을 하면은 아마 그런, 그러니까 프라이버시에 민감할 수도 있는 그런 정보들을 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이제 이거를 지원을 하는 건데, 결론적으로 이거 뭐 당연히 iOS 14 나오기 전에 이런 것들을 다 다시 써야겠죠.
음, 음.
이 부분들을. 근데 과연 이게 어떻게 될지 뭐 이거는 좀 약간 그러니까 애플 입장에선 당연히 뭐 또 역시 신경을 써주는 그 이제 사용자들의 이제 개인정보 보호에 신경을 쓰는 그런 부분이고, 이제 개발자들 입장에서는 조금 골치 아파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아직도 그게 이름이 뭔지를 못 찾았어요. 뭐 하여튼 그거는 나중에
UIPasteboard 내에서 detection pattern이라는 이거 뭐라고 하더라? 그 property를 받아오시면 돼요.
예, detection pattern.
예.
예, 여기 있네요. 좀, 예.
네.
근데 no overview available. 거참 고맙구만. 문서가 별로예요.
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개발자들이 쓰실 때 pasteboard에 있는 게 string인지 이미지인지 복합인지 할 때는 요거를 쓰시면은 된다.
<laughs> 지금 당장은 type property가 web search랑 그 다음에 probable web URL, 그러니까 웹 URL 가능성 그거를 detect를 할 수 있네요. 이 API가. API가 아니고 뭐 이거는 아마 structure구나. 하여튼 네, 그렇습니다. 이거에서 이거를 잘 쓰시면 이런 일이 iOS 14 나올 시점에 안 생기니까 뭐 개발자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이 개발자 문서는 저희가 최종 에피소드 노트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.